삼촌 뭐해?
우리 가자.
어딜 가?
우리 가자.
어딜 가?
우리 가자.
만 원만 하면 되는데.
우리 가자. 저희 가지.
공부해?
건물.
지금 공부하러 가?
누.
누워. 말 엄청 잘해.
여기 가지.
또 뭐해? 궁뎅이 때려줄 거야? 마사지 해주는 거야, 삼촌?
이거 바쁘. 아프.
이거 덮어. 어디가 아프, 삼촌이?
파스? 파, 파스란 거 아니야?
삼촌 일어났는데?
이야. 이야. 이야.
아이고, 삼촌 똥, 똥침 하는 것 같아.
아니 나 들어 올려준 거야.
어짜.
저기.
어찌 일어나서.
이여자.
참어, 그래.
이야.
일어서?
또 뭐해?
먹을.
뭐?
먹을.
이모도 하라고?
응.
어, 이거 왜 후레쉬가 켜지냐?